삼분의 사가 정답입니다. 오십삼 번 정답은 삼분의 사. 자, 함수 에프엑스에 대한 방향 만족할 때 F파이의 값을 구하래. 자, 사인 세제곱 얘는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제곱 곱하기 일 제곱으로 봐야 되는 거야. 그리고 요 사인 제곱 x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로 싹 변형해가지고 치환적분을 이용해서 부정적분을 구해야 된다. 그래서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왼쪽 미분했을 때 마이너스 사인 x dx는 dt다. 그래서 사인 x dx가 마이너스 dt로 바뀌고요. 얘가 마이너스 dt. 그럼 얘는 integral 일 마이너스 t 제곱에 마이너스 dt 되면서 integral t제곱 마이너스 일 dt가 된다. 됐어? 그러면 삼분의 일 t 세제곱 마이너스 t 더하기 c가 되고 바꿔주면 삼분의 일에 코사인 세제곱 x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가 된다. 그래서 에프영이 영이래. 이게 지금 에프엑스잖아. 에프영은 x에서 영 들어가니까 코사인 영은 일이 돼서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c가 영이다. 그러면 c는 삼분의 이다 라는 게 나오죠. C가 삼분의 이. 그러면 F파이는 삼분의 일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분의 이. 그러면 일 더하기 삼분의 일, 삼분의 사가 된다 라는 거지. F파이는.